어... 걱정해서 될 일이겠나. 잠이나 자야겠어.
두한아, 무, 무슨 애비다. 일어서라, 일어서! 어서 일어서! 두한아, 두한아! 두한아, 넌 독립군 사령관 김좌진의 아들이다. 두한아, 두한아, 일어서!
한번 맞짱을 떠봐야겠어.
당신들 누구요?
나 두한이야. 왜 왔는지 알겠나? 맞짱을 떠.
그렇습니까?
무, 무슨?
어, 하, 아, 어, 하, 아.
어,
아, 시도시도세.
<laughs> 어떡하나. 가만히 보니
아, 병원이요. 안심하세요. 아, 지혈제를 썼고 열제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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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제를
하자. 그랬어.
아, 그렇습니까? 어, 하. 아, 왜? 잘 알아두세요. 선생님께서 지혈제를 썼어요.
이런 님이 형.
네, 했습니다.
뭐, 김두한? 친애하는 학생 시민 동지 여러분, 곧이어서 우리 공산주의 국가를 열렬히 찬양하는 애국 시민들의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. 이제 곧 뉴스를 상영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오늘 여러분들은 그토록 고대하시던 여러분들의 님을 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... 김, 김두한? 반동이다! 저지대! 저지대!
어.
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 안 되겠어, 쏩시다.
모자라니 내가 김두한 이 반동놈의 새끼, 김두한 이 병신 새끼 나고
좋다. 그렇다면
형님, 아우 맞습니다. 좀 괜찮으십니까?
그 다
예, 시명 아니다고요.
의 형님에게 졌소.
그건 무슨 소리야?
내가 졌다고 했습니다. 용서해 주십시오. 그게 다 뭐 라고 그렇게 됐습니다.
삼, 이, 육,
용서해 주십시오. 용서해 주십시오.
아휴.
이게 뭡니까?
전서고요.
아, 그렇습니까?
서라고요. 뭐 자고.
김두한 동지!
김두한 이 병신 새끼. 이게 승리.
정말 위대합니다, 선생님.
아니, 김두한 의병 지금 무슨 말하고 있는 거요?
이것들 보세요! 저 김두한이
전향세 서명을 했다.
마돌시다.
그러니까 음, 바로 사회주의 극락
입니다.
아, 아우 열받아 씨.
야, 이 빨갱이 새끼야! 이것은 수류탄이요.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. 아야, 날려라. 예.
안, 안 돼.
나는 미군 범죄수사대 소련 워테커다. 말을 해야 합니다.
말을 상가해!
맞서. 이거 말을 통하지 않은구만.
여보시오, 오태코 소령. 나는 수도경찰청 소속의 수사주임이요, 이정재라고 하오.
경찰. 경찰이 여기 무슨 일로 왔어?
좋은 게 좀 와야. 삼판거리. 아! 사 달러! <coughs> 뭐, 뭐야? 사 달러. <laughs> 사 달러.
법과 질서를 잘 지켜주길 바란다.
못해. 사 달러. 할 거야, 안 할 거야? 너도 죽어, 임마.
함께 복사하자. 뭐야?
전수!